안녕하세요. 조은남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LG화학 어, 장중브리핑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십팔만 육천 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보다 세 배 가까이 많은 흐름이고요. 자, 엔솔은 현재 대신증권 하락 일 단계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조정이 마무리됐고 상승 전환이 시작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오 일 전보다는 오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수급은 자, 양호하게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삼만 팔천 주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 일 개월 누적으로는 기관에 구십이만 주 매도가 이어지고 있고요. 개인과 외국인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일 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도, 기관의 집중 매수, 외국인의 칠십오만 주 매수가, 어, 이어지고 있는 모습. 그래서 지금 외국인은 계속해서 비중을 늘려가고 있고, 기관은 비중 축소, 그리고 개인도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가 두 자릿수가 이어지고 있고요. 어, 대차의 경우에는 자, 혼조세의 흐름을 좀 띄고 있는데 다시 상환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육 개월 누적으로 구십육만 사천 주가 매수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일봉 차트입니다. 어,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두 번의 상승 흐름, 그리고 조정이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지금 아직 완벽하게 조정을, 어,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여기 고점은 아직 넘어서지 못한 그런 상황이고요. 다만 여기에서 지난번 말씀드렸듯 조정이 나오려면 저점을 깼어야 되는데 저점을 깨지 않았고요. 어, 고점을 지금 다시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됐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이렇게 조정이 한 번 더 나온다고 하면 파동 자체가 상당히 애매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 기본적인 반등까지는 상승으로, 어, 이어진다라고 봐야 되고요. 지금 그 과정에서 일 차 상승이 그리고 이 차 상승이 전개된 모습입니다. 자, 아직 위쪽 저항선을, 어, 올라서지 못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흐름이고, 여기서 이제 저항선을 뚫고 올라서게 되면 결국 이제 기본적인 반등까지 상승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어, 결국 이제 마지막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 파동이 이어진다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그 과정에서, 어, 다음 중요한 구간들을 반드시 뛰어넘어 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삼십 분봉의 모습이고요. 엔솔이 사실 긴, 어, 하락 흐름을 만들어 왔는데, 일 차 조정은 이견이 없을 테고 이 차, 그 다음에 삼 차 조정이 어, 전개되면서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 그래서 지금은 엔솔이 우리가 반등까지의 흐름이 사십사만 원이고요. 자, 그 흐름 이후에 또 조정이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본격적으로 어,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인가, 이게 이제 관건인데, 지금 엔솔은 어, 일단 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완전한 상승 흐름의 어, 초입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 초입에서의 상승 흐름이 일 차에 거쳐서 그리고 이 차에 거쳐서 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상승의 어, 피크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이어질 수 있었지만 어, 조정이 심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지금 일 차 상승에서 이 차 상승의 어, 두 번째를 만들어가지 않나 싶습니다. 오 분봉의 모습이고요. 지금 엔솔은 요런 상승 흐름 고점을 돌파했으면 좋은데 아직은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고요. 전고점은 현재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일 차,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상승 자체가 이렇게 전개되지 않았나 싶고요. 여기서 마지막 상승이 나왔어야 되는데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저점을 깼습니다. 결국 그러면서 엔솔은 현재 이 차 상승이 어, 이런 식으로 일단 마무리를 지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러면 조정이 조금 어, 더 길어질 수 있는 가능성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어지는 일 차 조정이 그리고 이 차 조정이라고 볼 수 있고, 연장 하락이 지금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인데, 결국은 조정을 좀 더 길게 끌고 간다고 하더라도 이 차 상승 이후에 삼 차 상승이 전고점을 어, 돌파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 끄는 흐름이 더 나올 수 있지만 결국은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이어질 테고요. 엔솔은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을 향해서 빠르게 어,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조정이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 하지만 강하게 상승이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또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재상승을 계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도 이 차 상승이 전개됐고 조정을 이렇게 마무리 지었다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바닥권에서 빠르게 상승 전환이 시작이 되면서 결국은 어 이제는 지지라인이었다가 저항선이 됐고 지금은 또다시 어 저항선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이제 이 구간 빠르게 복구를 했다가 무너지고 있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자, 본격적인 다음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고, 기본적인 조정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삼십육만 팔천 원 반등까지는 어찌해서든 무조건 이어진다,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구간은 어떤 구간인가요? 하면 삼십 분봉의 모습입니다. 결국은 조정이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어, 연장 하락에서 벗어나려면 결국은 삼십오만 천 원을 넘겨줘야 됩니다. 자, 이 구간에서 현재 우리가 삼십오만 천 원을 넘기기 위해서 이 차 상승이 전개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점을 아직 깨지 않은 상황에서 조정이 마무리됐습니다. 물론 이렇게, 어, 추세를 이어가게 되면 추세를 지금 벗어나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아직은 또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어, 삼십오만 천 원을 넘겨주면 완전한 연장 하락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구간이고 두 번의 상승과 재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지점, 저점을 또 깨지 않는다고 하면 다음 상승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오 분봉의 모습이고요. 어, 사실 지금 엘지화학은 추세선을 깨지 않으면서 간당간당, 어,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추세선이 만들어졌고요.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차 상승이 우리가 단계적으로 전개가 됐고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줘야 됐지만 결국은 추세를 깨면서 무너졌습니다. 그러면서 일 차 상승이 이 차 상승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삼 차 상승이 아직 한 번 더 남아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어, 지지를 기점으로, 어, 흐름을 보면요. 결국은 조정 이후에 두 번의 상승이 전개됐고 조정이 마무리되는 모습, 또 한 번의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구간. 그러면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전고점 돌파로, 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엘지화학이, 어, 마지막 상승이 시작이 되게 되면 삼십오만 천 원 이 구간을, 어, 넘어서게 될 테고요. 그러면 이 구간을 넘어서게 되면 완전하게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어, 결국은 시작이 되고요. 결국은 고점을 넘기는 다음 상승까지, 추세 때 상단까지 상승을 좀 더 끌고 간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은 분명히 시작이 된다라는 것 말씀을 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